여러분, 스데반의 죽음으로 교회에 큰 박해가요, 다 흩어져요. 그리고 흩어진 자들은요, 어디로 흩어집니까? 유대와 사마리아와 모든 땅으로 흩어졌다고 합니다. 어? 생각나는 구절 하나 있죠. 뭐예요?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되 증인이 되리라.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예수님이 남기신 메시지랑 배열이 똑같아요. 의도를 가지고 누가가 이렇게 기록했다는 거예요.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증인되어 갈 거라고 했지, 핍박이 임해서 갈 거라고 하지 않았거든. 성령이 임하셔서 증인이 돼야 되는데 핍박과 박해가 임해서 흩어진다는 게 이게 무슨 말이냐? 하나님은 핍박과 박해까지 하나님의 섭리 안에 사용하신다는 거예요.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땅 끝까지 증인되리라 이 말씀이요, 스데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고통스러운 박해로 말미암아 실현됩니다. 하나님의 섭리는요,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어요. 하나님은요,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향해서요, 모든 역사를 주권적으로 보존하시고 인도하십니다. 인간적으로는요, 실패고 위기고 손실이라 느껴질 수 있지만 하나님의 시선으로 봤을 때는요, 복음의 확장이고 구원의 확장입니다.